판매하고 있는 제품인 목화 섬유에 라돈이 얼마나 측정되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이렇게 잠자리 전에 제, 제 침실에 그 라돈 측정기를 설치해 보았습니다. 어, 라돈은 실제로 새벽에 가장 그 농도가 높여지기 때문에 지금 정확히 빵빵시를 가리키고 있는데요. 제가 보통 이 시간에 자는데 라돈 측정기를 제 침실에다 설치한 상태로 수면을 취하고 다음날 그 라돈이 얼마나 측정되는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. 실제 안전기준치는 사 이하입니다. 지금 보시면 라돈아이는 영 점 오칠을 가리키고 있습니다. 이 라돈 측정은 단기간이 아니라 뭐 하루, 일주일, 한 달 이런 식으로 단위 측정을 해야 정확하기 때문에 그렇게 짧은 시간 내에 측정하는 것보단 지금 측정을 해서 내일 아침에 값이 얼마나 나오는지 확인하는 게 정확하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저녁에 측정을 하고 수면을 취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목화섬유 판매자 꿈자리입니다. 이제 아침에 일어나서 밤새 라돈 측정량을 이제 확인을 하려고 촬영을 했습니다. 어, 지금 시간은 일곱 시 삼십칠 분이고 라돈의 측정량을 보시면 일 점 육일로 확인이 됩니다. 잘 안 보이네. 네네. 이게 심야에 그 라돈의 측정치가 약간 올라간다고 하는데 실제로 약간 올라갔고요.